준호야, 일로 와요. 준호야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해봐, 이렇게.
자, 저희 15분간 휴식 후 다시 진행하겠습니다. 저희 15분간 휴식 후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가족분들, 우리 친구들은 퇴장하실 때 걸어서 퇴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아, 일로 와요. 일로 와. 이렇게, 이렇게 해봐.
저희 15분간 휴식 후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마마 이렇게 해봐. 아치. 어이구, 잘하네. 아이고, 일로 와. 다시, 다시 10분 올라가야 돼. 안 돼, 안 돼. 나 아저씨가 안 된다.
그리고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일로 와, 일로 와.
저희 퇴장하실 때 설문조사도 꼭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만족도 조사 있습니다.
자, 가자, 가자. 올라가는 가자.
우리 퇴장하실 때 만족도 조사도 꼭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일로 와요. 여기, 다시 올라가요. 여기, 다시 여기, 다시, 여기 다시 가요.
잠시 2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다시, 다시 여기.
조금만 쉬었다가.
잠깐만. 지혜야. 일로 와, 일로 와. 아. 나중에 10분만 지혜야, 하? 지혜 10분만 쉬어야지. Take a rest for 10 minutes. 여기 일로 와.
엄마 여기 갈래.
임장 어떻게? <laughs> 나중에 10분만 10분. 10분이에요, 10분.
도망가요.
지혜야, 가람 가봐나. 나 가람아, 가자. 이렇게. 나 가람아, 가람 오르니까 이나. 가람아, 나중에 다시 가자. 가람 가봐. 데리러 가자. 빨리. Go, go, 가자, 가자.
오, 오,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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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해봐. <laughs> 해봐, 해봐. 오, 오. 어. 조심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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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.